곶감 만들기 그 일 부에 이어서 이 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도마, 도마와 칼, 칼, 감자 깎기용 칼 준비. 그리고 곶감을 만들었을 때 거는 그 지, 지지대, 고리지, 고리. 그리고 어, 감에 끼우는, 감에 끼우는 꼭지, 꼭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준비하고 그 사전 작업으로 요 처마 끝에 이렇게 감고리를 쭉 달아놨습니다. 한 줄. 이게 지금 두 줄 반, 두 줄 반 내려올 거예요. 그러면 한 줄에 스물다섯 개씩 걸리겠죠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지금 사전 작업을 해놨습니다. 이제 깎아 가지고 꽁지 끼워서 어, 그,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아까 씻어 놓은 감을 요 뒷부분을 칼로 이렇게 자릅니다. 이렇게 이렇게 꽁지 꽁지만 남, 남도록 이렇게 자릅니다. 이 많이 하는 걸 담아야 되는데 일단 하는 과정만 담기 때문에 한 두 개, 세 개 시범적으로 해보고 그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자릅니다. 이렇게 자른, 자른 거지는 뭐 다 이해, 쉬, 쉬울 겁니다. 이해 가실, 가실 겁니다. 여기서 이제 감자 깎는 칼로 이, 이 껍질을 벗깁니다. 이렇게. 이 뭐 감 깎는 기계 칼이다 하는데 그보다는 감자 깎는 칼이 이게 쉬워요. 쉽고 하기 쉽고 어 금방 금방 벗겨요. 금방. 어렵지 않습니다. 다. 그런데 기온이 곶감은 그 이십 도 이하로 내려가야 됩니다. 이, 이십 도 이하로 안 내려간 지방에서는 곶감 만들기가 그 날씨가 받쳐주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최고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내려가야 됩니다. 내려가야 되고, 나, 어, 저, 아침 저녁으로는 사 도, 오 도, 그 영하로 내려가도 뭐 상관없습니다만은, 어, 오, 아침 저녁으로는 그 오 도, 오 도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, 할 정도로 어, 날씨가 차봐야 됩니다. 그래야 곶감이 됩니다. 금방 깎아. 이렇게, 이렇게 금방 깎습니다. 그래 깎, 깎은 곶감을 꽁, 꽁지를 끼워야 됩니다. 꽁지, 요 꽁지 끼우기. 잘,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 이 꽁지가 이렇게, 이 꼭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걸 감에다 끼웁니다. 이렇게 꽁지에다가 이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. 한 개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발이, 이빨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돼야 이게 정상입니다. 두 개가, 이 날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습니다. 한쪽 긴, 긴 쪽부터 먼저 끼고 당겨서 벌려서 벌려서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. 그래 끼우면 안 빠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 꽁지에다가, 감 꽁지에다 이렇게 이렇게 겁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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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답니다. 그럼 뭐 한 줄에 열 개씩 걸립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좀, 어, 물렁하게 드시는 분은 한 이 주, 조금 더 식감이 있게 쫀득쫀득한 맛을 느끼실 분들은 삼 주, 삼 주에서 사 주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곶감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요 위에다 나중에 또 삼 부까지 가야 되겠네요. 요 위에다가 또 수, 그 술을 약간 뿌려주면 곰팡이 서식이 이 되지 않습니다. 곰팡이가 자라, 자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추, 추운 지방에서는 그렇게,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, 약간 그래도 기온이 좀 높은 지, 지역에서는 그 알코올 술을 가지고 좀 분무를 해주면 곰팡이가 서리지 않습니다. 이 간단하게 이 부, 이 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는 꼭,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